안녕하세요. 상가의정석 김혜윤.
조실장입니다. 어, 지난 영상에서는 우리가 지금 역삼역 블럭 봤고요.
네.
그리고 어, 지난번에 선릉역 블럭까지 봤고, 이번 시간부터는 삼성역, 삼성역 어, 주변에 대한 블럭들의 상권 분석과 유동인구 파악하는 시간 가질 건데요. 이번엔 첫 번째 시간으로 삼성역 휘문고 블럭에 대한 영, 그 상권 분석 먼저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실장, 내가 이 블럭, 삼성역 이제 휘문고 블럭을 준비를 하면서, 와, 이 블럭에는 정말 랜드마크 빌딩들이 너무 많더라고.
음. 음.
이제 뭐 사실 오토웨이 그 현대차 들어가 있는 그 건물도 이제 가져올까 했는데, 사실 이제 조금 대로변 쪽으로 좀 유명한 건물 한 세 개를 가져왔어.
음, 음, 음. 음.
첫 번째 건물 같은 경우는 많이 봤지.
음, 그래서 삼성역 지나가면 뭐 안 볼 수가 없는, 어, 어.
어, 그냥 사거리 코너에 딱 이렇게 있는, 또 그 외형도 조금 독특하게 곡선으로 어, 되어 있어서 어, 좀 특이한 건물이지.
음, 이렇게 라운, 어, 곡선으로 돼 있어서, 음, 음.
여기 이제 글라스타워라고 하는데, 여기는 좀 특이하게도 어, 기업 한 세 곳이랑 개인 한 열두 명이 이제 구분 소유로 가지고 있어.
오, 구분소였구나.
음, 음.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테헤란로 대로변에 있는 좀 랜드마크 건물들을 하다 보면 주로 이제 신탁 회사들이 좀 많이 건물을 좀 사서 한 보유 한 몇 년 하다가 더 높은 가격에 파- 매도를 하고 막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잖아.
음. 음, 음. 음. 음.
그런데 이렇게 구분 소유 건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탁사들이 별로 좋아하지를 않아.
음.
그래서 약간 좀 좋은 가격을 받고 팔기가 조금 힘들어.
음.
왜냐면 아무래도 이 사람들 다수의 의사의 합치가 좀 있어야 뭐 재건축을 하든 뭐 리모델링을 하든 아니면 좀 매도를 하든 이렇게 할 텐데, 좀 소유자가 좀 많이 쪼개져 있으면 그런 의사의 합치가 좀 어, 힘들지.
동, 어. 음. 힘들지. 음, 음.
그래가지고 조금 이게 조금 약점이라고 볼 수 있어.
음.
하지만 진짜 메인 중에 메인에 위치한 건물이지. 음. 그리고 이제 많이 봤을 거야. 여기 섬유센터라고 정말 대형 건물이야.
섬유센터. 어, 어.
음. 이 섬유센터 같은 경우는 섬유 패션 관련 스물여덟 개의 단체들이 연합해가지고 천구백구십이 년에 건립을 했는데, 여기 이제 뭐 법무법인 율촌 같은 되게 뭐 좀 돈 있는, 어, 돈 있는 임차사들이 좀 많이 입주해 있었었는데, 어, 이 섬유센터가 사실 재건축을 좀 추진을 하려고 하면서 좀 우량 임차사들이 다 나갔어.
음. 음. 굵직한. 어. 음. 음. 음, 음.
근데 섬유센터 자체가 사실 이 건물 말고는 또 돈이 조금 이렇게 많은 또 회사가 아니다 보니까 이제 재건축 비용이 조금 모자라는 거야. 그래서 조금 약간 위기가 있었어. 그래서 임차사들은 나가고 건물은 이제 조금 비어 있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재건축을 못하고 막 이렇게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 섬유센터가 리모델링으로 방향을 틀어.
어. 음.
그래서 이천십팔 년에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재건축 대신에 리모델링을 하고, 지금은 이제 위워크 타워, 위워크, 그다음 메리츠 화, 화재, 케이비증권 이런 우량 임차자들이 들어와 있어서 어, 공실률이 십 퍼센트 미만으로 되어 있어서 아직은, 지금은 이제 좀 괜찮아.
음. 리모델링 전에는 좀 건물이 확실히 나이 든 게 티가 났었는데 리모델링 하고 나서 정말 어, 어 진짜 깨끗하고 예뻐졌어.
맞아. 맞아. 음, 음. 내부도 진짜 깔끔해졌어. 음. 어.
어, 어.
저 세 번째 건물 알지?
음. 음.
<laughs>
<laughs> 저희 지인들이 여기 건물에 있었어가지고 우리가 어, 인상 깊게 봤던 또 체리 조형물이 있잖아 여기 앞에.
맞아. 어. 맞아, 맞아.
<laughs> 음.
근데 이 건물이 정말 할 말이 너무 많은 게 뭐냐면 여기가 이제 예전에 좀 지나가다 보면 철골 골조로 한 십 년 이상 방치가 돼 있었어.
음.
그래서 항상 지나가다 볼 때 아니 도대체 이 비싼 임대료를 받는 강남에서 왜 저렇게 철골로, 철골 형태로만 한 십 년 이상 방치가 되어 있지?
음. 음.
이거 되게 궁금했었거든요.
음.
이번에 딱 이제 공부를 하면서 알았는데 여기는 이제 루첸타워라고 해.
음.
여기가 원래 신한종합금융이 계속 가지고 있다가 천구백구십팔 년 <laughs> 아이엠에프지 그때 이 회사가 부도가 나면서 이 회사를 이제 스톤건설이라는 회사랑 대명 알지?
음. 어. 음. 음, 음. 대명건.
대명종건 두 회사가 이제 둘이 갖고 있었었는데 얘네 둘이 너무 싸운 거야.
어, 어.
철골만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둘이 막 싸우다가 결국에 공사가 중단됐어.
어. 어.
공사가 중단되고 십 년 이상 흉물스럽게 방치가 돼 있어서 여기가 약간 대치동 흉물 약간 이렇게 나오기도 했는데, 특히 이 건물 상태가 그 우리 여기 코엑스에서 지이십 했잖아.
어. 음. 음, 음, 음.
지이십 정상회담 했잖아. 이때 이제 정부 차에서 아니 강남에 저 건물이 도대체 무슨 말이 안 된다. 빨리 가려라. 가림막 같은 걸로 가려라.
음.
근데 가림막이 오히려 더 흉물스러워져서 약간 그때 당시 문제가 조금 많았었는데 다행히 이천십사 년에 그 대명종건의 계열사인 하우스펜이라는 회사가 이제 토지 등 이런 거를 좀 매수를 해가지고 어, 인수해서 이제 완공을 이천십팔 년에 이제 지하 육 층에서 이십 층 규모로 완공을 했어.
어. 음. 음. 음.
근데 완공을 하고 나서도 이제 임차사들을 좀 한동안 좀 못 구해서 조금 시작은 어, 조금 힘들었는데 지금은 이제 전광판까지 달리고, 어, 이제 딱 가장 신, 이제 새 건물이지.
맞아. 어, 어.
응.
그치. 이, 이 라인에서는.
이 블럭에서.
음, 음.
맞아, 맞아. 그리고 역시나 이제 유동인구 파악을 해봤어.
음, 음.
역시나 똑같아. 그 테헤란로, 여타 다른 테헤란로 오피스 상권처럼 이제 역이랑 가까울수록, 대로변이랑 가까울수록 유동인구는 일 등급을 유지하고 있고, 이제 조금 휘문고로 갈수록 이제 그 조금 역에서 멀어질수록 유동인구는 조금 떨어진다고 볼 수 있어.
음, 음. 음, 음. 음.
그리고 역시나 대표적인 오피스 상권처럼 이제 압도적으로 점심 매출이 가장 높고, 그 다음에 주 오 일, 전형적인 오피스 상권인 것처럼 주 오 일 상권이라고 볼 수 있지.
잠시. 음. 음.
어, 그리고 여기가 이제 하루 평균 유동인구가 사만 구천삼백삼십일 명으로 꽤 높지?
음. 음.
응.
우리가 전에 계속 그 전에 영상에서 봤던 것처럼 역삼역과 선릉역 주변 블럭들도 한번 우리가 같이 지난 영상에서 봤었는데 역삼역 대표 상권인 지에프씨 블럭은 유동인구가 육만 팔천이백, 뭐 지금까지 우리가 봤던 것 중에선 가장 높았던 유동인구를 가지고 있는 게, 음, 지에프씨 건물이고, 그다음에 선릉역 대표 상권인 포스코, 어, 그 블럭은 평균 사만 팔천 정도 됐어.
응, 응. 응. 어, 육만 원 진짜 높다. 응, 응. 그럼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네.
음, 음, 음.
그리고 여기에 이제 한식으로 봤을 때 월 평균 추정 매출은 칠천오백십팔만 원으로 꽤 높은 편이야.
음. 음.
그치?
역삼 지에프씨가 유동인구는 많았는데 거기 이제 평균 일일, 어, 추정 매출이 사천팔백, 그리고, 어, 선릉역 포스코 블럭이 구천칠백으로 압도적으로 높았고, 음, 꽤 높다는.
응, 응. 응. 어, 그럼 여기가 칠천오백이라는 건 진짜 꽤 높은 거야.
음, 그리고 포스코는 주 칠 일 상권으로 우리가 또 보고 있는데 여기는 주 오 일 상권임에도 불구하고, 어, 월 평균 추정 매출은 꽤 높은 것으로, 어, 판단이 돼.
응, 응. 응. 그리고 또 저기 주 오 일이지만 또 점심이 압도적이잖아.
음, 음.
그럼 점심에 진짜 기본적으로 세 바퀴는 이제 돌린다는 말이거든.
그렇지. 어, 어.
응. 그래서 방금 우리 칠천오백의 매출을 뒷받침해 주는 게 사실 매출, 월 매출 이억이 넘는다라는 건 진짜 높은 건데, 그래서 여기도 한 뭐 이억 넘는 게 몇 개 나오겠다 했는데, 와, 이억 넘는 것뿐만 아니고 사억, 사억 넘는 게 와, 꽤 많이 되는 거야.
음. 음, 음. 음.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일 등은 여기가 해산물 뷔페 전문점이지. 보노보노라고 대로변에 이제 이 간판이 크게 보여.
음.
지하인데도 간판이 크게 보이고, 이제 월 매출 사억 사천인데 그래프를 보면 어, 오억 넘을 때도 꽤 된다라는 거야.
엄청 높다. 어.
그리고 이제 옆에는 조금 여기는 조금 골목에 있는 상가거든.
음, 처음 봤어, 사실.
어, 나도 사실 여기가 이렇게 높을 거라는 걸 예상을 하지 못했는데, 여기도 보면 그래프가 들쭉날쭉 하는 거 보니까 여기도 평균 사억이 넘을 때가 꽤 된다라는 거야.
어, 어. 어, 어. 음.
그리고 그래서 도대체 뭘 파나 했더니 암꽃살, 꽃살 이런 거 먹어봤어?
아니, 그런 고급 음식 많이 안 먹어봐가지고.
<laughs>
<laughs> 처음 들어보는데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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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뉴 중에 유일하게 아는 게 살치살이 있더라고.
어. 그러게. <laughs> 예, 아는 사람만 가는 곳인가?
어. 어, 그리고 약간 산낙지도 이 불판에 구워주더라고.
어, 어, 어.
나 그 사진 보고 너무 가보고 싶은 거야.
어. 어.
꽃살도 한번 먹어보고 싶고, 산낙지를 구워 먹는 건 또 얼마나 맛있을지 한번 <laughs> 다음에 우리 그 있잖아 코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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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우리, 우리가, 어, 어, <laughs> 이 블럭 매출 일 위를 찍고 있는, 물론 일 위는 아니지만 더 궁금한 곳으로 우리가 한번 가서 다음에 한번 같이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
음, 벤치마킹 하자. 어, 어, 어. 응, 응,
음.
응, 응.
어, 이번엔 삼성역 블럭 첫 번째 시간이었고요. 네, 이번에 삼성역 휘문고 블럭에 대해서 상권 분석을 해봤는데요. 어, 다음 영상에서는 네, 계속 밀고 있습니다. 저희가 <laughs> 대신 발품 팔아드립니다. 어, 코너를 통해서 유동인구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파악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